아니 그러면은 진짜 혹시 띵띵
다른 올라프 장인도 되게 많잖아요.
받는 네.
아, 진짜요? 누구 있어요? 아니, 그 올라프 장인 그 만기태소님하고 띵띵태님하고 또 있던데 누구더라?
아니 막 장인이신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니요, 아니요.
유튜브 하시고? 아 사실 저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아니, 나 아는 건가? 너무 애매한데?
아 bottom은 kill 안 날 것 같아요. 계속 사려야 될 것 같은데.
Bottom이요? 네. 아, 일단 오레이디네요.
예, 예.
제가 다 그냥 다 죽여버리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후반 볼까요? 그냥?
후반이 뭐예요? 그냥 초반에 끝내면 되지.
아 초반 그냥 끝낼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후반 가도 돼요.
맞죠? 후반 가도 되죠?
네, 후반 가서 그냥 뭐 더 강함을 과시하면 되니까. 인베 방어 한번 가볼게요.
네네.
판테온 있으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아마 안 올 거예요, 애들.
누가 더 잘하지? 만기태소님은 그 챌린저신데
네네.
미니언 생성까지 남았습니다.
띵띵태님하고 우주최강올라프? 그분하고.
띵띵띵님이 제일 잘하지 않아요? 어, 오네? 미친놈들?
살았어요, 이거. 판테온 노플?
네. 아니 근데 풀도 안 쓰시고 그냥 사라졌네요.
아, 뭐 금강불괴라고도 하죠. 우주최강올라프 한번 볼까?
아 재밌어요.
우주최강올라프 보셨어요? 아까 안 보셨다 했지 않나? 띵띵태님 보신다 했잖아요.
아 우주시간 네. 아 헷갈려갖고.
아, 저도 만기태소님하고 띵띵태는 보는데 그 안 보거든요, 그분. 그 우주최강올라프.
아, 근데 아무리 잘해도 재미없으면 안 보게 되지 않아요?
맞아요.
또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리신 bottom에 있었어요?
네. 아니, 그라스 얘 뭐해? <laughs> 이게 언제까지 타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요.
나이스.
어떻게 잡았네요?
예, 대기를 무슨 <laughs> 한 2분 정도 대기한 것 같은데.
<laughs>
저렇게까지 안 해도 솔킬 하는데.
리신 bottom이요?
네.
뭐야 이 새끼 이거? 아 까비 너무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플 아직 5렙입니다.
네. 아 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신 한번 갈 것 같은데요?
아, 오면 thank you예요.
아, 나 든든하긴 하네요, 진짜.
이로 뺀 척 하면은 음파 맞춰, 제발. 음파 맞춰, 음파 맞춰. 들어와. 아, 뭐야, 3명은 좀 그런데요.
아니, 뭐야, 이 새끼. 죄송해요.
아, 판테온은 좀. <laughs> 아, 카볼리님 반갑습니다. 모르는 분이에요. 그 오픈 카톡에서 만나신 분이거든요. 이 녀석 빨리 와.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온 리신이 아주 잘 돌아다니네요.
아, 그러니까요. 저희 박살 났어요. 저 빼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술이 빠진 갱플을 막공으로 운도하시는군요.
아, 얘들 왜 이렇게 잘 뭉치냐?
사나이의 자질 관용이 엿보였습니다.
<laughs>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어떻게 점수 차이가 진짜.
아니 근데
네네.
저는 이겼어요.
아, 그쵸, 그쵸. <laughs> 아, 저 혹시 top 한번 가도 되나요?
네. Top이요?
네.
아, top user라고 하셨죠? 맞다.
아, 예, 예. 저도 원래 top user여갖고. 아, 저 원래 서포트 거의 안 해요.
아, 그래요? 아, 나 뭐하지 그러면?
그래갖고 top 한 판만 제가 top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알겠는데, 아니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왜 이 top을 5명 다 모이게 하면 되는 거를 왜 복잡하게 정글, 미드, 원딜, 서포트 이걸 나눴을까요?
네네네. 어떤 거요?
난 이해가 안 되네. 그냥 top 5대5 하면 편하지 않아요? 게임도? 되게 쉽고 재밌고?
재밌겠네요, 그거.
Top 5대5 하는 사람 없나? Top 5대5? 그런 사람 한 명쯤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없을?
우주최강올라프.
아, 있어요?
네, 우주최강올라프 top 5대5 치니까 우주최강올라프 이 사람 뜨는데요.
아니, 그게 돼요?
그러게요. 썸네일 장난 아닌데? 이 정도면 이제 눈치챘겠죠? 근데 보통 알면은 아니 우주최강올라프 맞네 약간 이러지 않나? 아니면 알고도 이거를 즐기는 건가? 제가 저분 손바닥 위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아, 그거 재밌네요, 진짜. 저 이거 처음이거든요.
물어볼까? 잠깐만요. 네, 어떤가요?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찾는 거예요. 찾아서 하는 거 처음이에요.
아, 저도 처음이에요. 처음이 사람끼리 하니까 재밌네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재밌네요. 아, 계속 캐리해주시니까 편하네요, 진짜.
서포터, 아, 뭐하지? 서포트 올라프 해볼까요?
네? <laughs> 아니, 하셔도 되는데, 아, 저는 뭐 상관없긴 해요.
아, 진짜요?
예.
아니, 아, 사이온 서포트 해봐야겠다.
어차피 제가 top 가면 다 이기기 때문에.
이거 요새 많이 나오던데.
아, 괜찮죠. 사이온 괜찮죠. 네.
사이온 또 듬직하잖아요. 얘 별명도 있잖아요. 사나이온.
<laughs> 아, 그래요? 몇 시까지 하세요, 게임?
한 3시? 네.
아, 그래요? 저도 그 정도까지 쭉 같이 할게요.
아니면 이 판하고 나갈 수도 있어요, 저는.
아, 그래요?
네. 아니, 이분 나 아는 것 같은데. 그냥 이제 이 판 끝나고 그냥 얘기해볼게요.
아이고, 이거 맞으면. 자,
어, 나이스. 뭐예요?
한 대 더? 아이고, 안 되겠다 이거. 스킬 샷이 조금 거시기하네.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Top 솔킬 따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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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예, 달려들어가지고, 아, 이게, <clears throat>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정글이 니달리. 뭐야, 니달리 오는 거 아니었어?
어, 어, 어.
나이스. 니달리 뭐해? 니달리. 그렇지.
와, 이거 죽은 것 같은데요? 어, 안 죽었네?
아이고, 살았다.
나이스.
Nice. Top. 오케이, 오케이. 물어 뜯으세요. 맹수처럼 사납게 갈기갈기 찢어버려요, 빨리.
안 될 것 같은데요?
Q cool 돌죠? 나이스.
네.
솔킬 성공.
다행이네요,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아, 네. 근데 전반전, 후반전 지셔가지고 아직까지는 2대1로 밀리고 계세요.
네. 뭐지, 이게? 아, 합 지는데요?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복구할게요.
네. 어차피 사이온이 캐리 할 겁니다. 바로 저죠. 이게 진짜잖아, 이거. 진짜잖아, 이거. 왜 가짜인척 연기해, 이 샤코.
아,
아, 너무 잘 박았는데? 사내답게? 카이사한테 칭찬을 좀 갈고 해볼게요. 카이사님, 저 잘했죠?
사이온 not bad했다 방금?
쓰다듬어줘.
Not bad, not bad가 칭찬이냐?
나쁘지 않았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쁘지 않았다는 말은 평범했다라는 거잖아요. 이 못된 놈이네.
그쵸, 그쵸.
아니, 다른 좋은 표현도 많은데 not bad라니.
하지마 이 개새.
자, 야, 11월 때려야지, 친구야.
나이스.
오케이, 미니언이라도 먹고 여기까지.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
그냥 버티기만 할게요.
네. 맞아, 11을 때렸어야 했는데 똑같이 갚아줘야겠어.
Not bad.
카이사는 지금 수치스러울 거야.
나이스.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이고.
그러면 안 돼. 젊은 놈이 벌써부터 처 건망증에 처 시달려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예, 11호 죽였고.
대본이 벌써 나왔어요?
네, 왜냐면 제가 리더니까.
아니, 저보다 잘 나오셨는데요, 팀?
그쵸. 왜냐면은 혈관 파괴님은 지금 4death 중이시고 저는 5kill째 하고 있거든요. 자, 걸려라.
가자!
으짜. 으짜. <clears throat> 뭐 왜 그래? 왜 백핑을 찍는 거야? 내가 있는데 도대체가.
<laughs>
왜 뭐가 있어? 왜 그래?
일라오이 좀 세요?
으짜.
나이스.
얘 뭐해? 으짜 빙결 강화. 고맙습니다.
센터 누구 얼쩡거리면 바로 박아버려야겠다. 11호? 잠깐만, 이 녀석.
와, 와, 뭐예요?
죽여버리세요. 빨리 빨리. 오케이, 나이스. 왜 쉴드 안 쓰지 근데 11호?
아, 와, 진짜 잘하시네요.
<laughs> 일단 데이터 분석을 한번 해봐야겠는데 누가 진짜 리더였는지 데이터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냥 이게 말이 돼요?
자, 1등 못했네. 그렇죠. 챔피언에게 가한 물리 피해량 1등 1관왕. 그 다음에 적에게 가한 그 혈관 파괴님
아, 네네.
눈치채셨죠?
네?
눈치채셨죠 이미?
아, 예, 예. 예.
아, 알고 있었어요 저도. 근데 서로 알고 있는데 지금 모른 척 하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게임 끝나고 이렇게 말하려고 했어요.
아, 그죠, 그죠. 네. 탑 거죠?
네?
탑 가실 건가요?
아니, 게임 하자는 게 아니라 <laughs> 언제부터 아셨어요?
네.
제가 좀 티를 많이 내긴 했어요 근데.
아, 근데 그게, 아, 전 딱 이제 한 두 판 정도 하면서, 그리고 어디서,
네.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은 진짜 혹시 띵띵 부캐이신 거예요?
네?
방송하시는 거 아니에요? 방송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띵띵태님이요 제가?
아니죠?
<laughs>
아니, 우주 최강인가?
아, 예, 우주최강 올라프인데.
아, 진짜로요? 올라프도 안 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죄송해요. 아, 못 알아봤네요.
<laughs> 아니, 죄송할 건 없어요. 제가 뭐가 돼요 그러면. <laughs>
아, 그 방송 한번 봐도 돼요, 지금?
아, 트위치에서 하고 있습니다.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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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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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